저도 조르바 얘기를 나와서 진짜 공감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조르바 구도가 그래요. 두목님이랑 조르바라는 두 사람이 핵심적인 인물인데 조르바라는 사람은 약간 자연주의적인 사람이에요. 본능과 자기 그 감정에 충실한 사람이고 두목은 어떤 사람이냐면 우리 현대인을 대변하는 사람이에요. 이게 윤리의식과 사회의식과 주변의 시선과 제도와 관념에 딱 틀에 박혀있는 사람이라서 자기의 감정을 스스로 표현하지 못하는 존재라고 나오거든요. 그게 남자들이 좀 울컥 일으키는 것 중에 하나는 저도 그걸 읽으면서 저는 두목님한테 좀 감정이입을 좀 했거든요. 이 두목이라는 존재가 어떻게 보면 나의 좀 모습을 좀 보는 것 같다. 왜 누군가한테 좋은 감정과 뭐 여자라면 이게 이성적인 감정, 그런데 사회적 시선 때문에 감정을 감춰야 되는 상황들을 많이 겪거든요. 사회적 시선들 때문에, 제도와 이런 관습들. 근데 그 조르바라는 인물은 그런 걸 타파하자는 주의고, 두목은 그거에서 계속 갈등하는 존재로 나온다는 거죠. 보통은 갈등하시고 고민하는 것들이 대부분 다 그런 거라는 거죠. 저도 살아오면서 그런 고민들을 항상 하는 거예요. 왜 내 감정대로 표현하지 못할까? 왜 사회에서도 그렇고 직장에서도 그렇고 가정에서도 그렇고 그거를 어딘가에 쏟아내지 못한다는 거를 생각해 봤을 때 이 독서토론하면서 좀 느꼈던 것 같아요. 왜 여기는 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 생각해보니까 이 얘기 집에서 안 하거든요. 친한 친구들도 안 하고. 근데 여기서는 하고 있다는 거죠, 지금 내가. 그거 생각해보니까 이쪽에 모인 관계들이라는 게 우리 이해관계가 섞여 있지 않다는 거죠. 그리고 이것들이 내 삶의 부메랑으로 돌아올 리도 없다는 그런 전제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이게 잘 생각해보면 내가 가장 활동을 많이 하는 공간 속에서 내가 가장 자유롭지 못하다는 거를 약간 상징하는 거 느꼈거든요.
음,
그래갖고 조르바가 왜 그렇게 사람들한테 감명을 주느냐. 얼마 전에 그 크레타라고 여기 서면에 보면은 있잖아요. 그 서점 주인이 보니까 그분이 크레타라고 지은 게 조르바, 그리스인 조르바 때문에 그렇게 지었더라고요. 제일 좋아하는 책도 그 책이고. 그러니까 자유를 갈망하는데 스스로 계속 구속하는 자기 모습에 갇혀있는 그런 걸 상징하더라는 거죠. 저도 두목님한테 감정이 엄청 하면서 읽었거든요.
나야 될 것들이 너무 많고.
소설이에요? 크레타도?
크레타는 이제 그리스인 조르바의 배경이에요. 배경. 크레타 섬이라는 게 그리스 섬 이름이거든요.
자유를 상징하는 섬, 그런 상징성이 있는 거죠.
그렇죠. 자유를 상징하는 섬이에요. 예. 그러니까 소설 읽으면서 이제 누군가의 감정 이입하면서 그걸 따라서 계속 읽게 되는 거거든요. 저도 그랬을 거고 저도 좀 그런 거고. 여자분들은 그걸 읽으면 이제 아마 남자들의 그 심리를 이제 파악할 수 있겠죠. 남자들이 이런 것 때문에 갈등하고 있구나.